아, 어떻게 해봐.
불쌍해.
아니, 근데 애기야, 뭐야?
깃털이 났어.
아니, 큰 애야, 뭐야? 왜 죽어 있어? 누구야? 애기야?
애기는 아니고 조금 큰 애 같아. 한 두 달, 한 달?
새끼야? 아니, 왜 이렇게 말랐냐, 애가? 아픈 애인가 봐. 빨리 누가 어떻게 좀 해봐, 딸. 빨리 치워봐.
파리 반이야.
어?
파리 반.
파리는 얘 언제 죽었어? 아침에만 해도 없어. 왜 하필 또 저기 저러고 있어?
원래 치워. 치우는 거지.
그거 있잖아.
뭐.
그거 쓰레받기. 어떡해, 저거 어떡해.
나 날개 부러지는 줄 알았잖아.
어떡해. 너 할 수 있는 거 맞아? 저기 흙에다가 묻어줘야지, 가서. 애기지? 애기라고 하기도 뭐하고 큰애라고 하기도 뭐하다. 뭐야, 애기야? 아, 하지마! 엄마! 아, 저리 가, 저리 가! 아! 아, 빨리 가서 묻어, 빨리!
십자로 한번 일자로 한번 해보자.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귀여워. 잘 어울리는데?
얘로 망치로 한번 때려보고. 그래도 안 되냐? 안 되는 거야. 구멍 뚫어야 돼.
아빠, 내가 잡아서 있을게.
그만.
그래서 <laughs> 잡고 있어?
아, 놔봐 이제 또.
뭐야, 어떻게 생각해? 이끼가 끼는 거에 대해서?
응?
이끼가 왜 낄까?
응?
이끼 저 초록색이 왜 생길까?
응? 응?
응? 여기 슈필플라츠에 여기 왜 생기냐고.
응?
출동해봐. <laughs> 뭐해?
응?
<laughs> 이게 출동하는 거야? <laughs> 뭐해? 그래서 출동했더니 어때? <laughs> 뭐해? 어디가? 웃겨. 코미디 같아.
빨리 와봐, 샬롯.
왜?
내가 전 뽑다가 어저께 내가 그 정리하다가 저기 뿌리를 다 못 뽑아서 엄청 큰 나무도 다 뽑아야 돼.
응. 응. 알았어.
아, 거미줄!
거미줄 있어?
응.
어디?
거미줄 치워!
자, 이걸로 네가 치워.
그리고 저거 할래? 내가 호수에 물 줄 테니까 뭐 뿌릴래 그랬거든?
그래.
어?
응. 뭐 추워. 아빠 거미줄 좀 제거해주세요.
어디? 어딨어?
지금 이제 놀이터에 깔 거랑 또 애들 모래사장 모래랑.
우리 애들이랑.
<laughs> 너네도 사는 거야 우리가? 뭐야 이게 위험한 거 같아. 잘 타, 잘 알았지? 꽉 잡아.
엄마 방에 문대충 열려.
이거 약간 편백나무 냄새나.
응.
찜질방 가면 편백나무 방이 있거든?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응?
대박 터졌어.
좋은 거 같아.
진짜로.
이거 까는 게 훨씬 나은 거 같아.
훨씬, 훨씬.
이제 내일 사다가 좀 더 깔면 될 것 같아. 한참 남았네. 3개 깔아, 3개 뿌렸는데 이만큼밖에 안 나왔어.
이거 봐봐.
음?
이거 봐봐.
응?
엄마는 여기 거의 머리가 다른데 소야.
엄청 컸네, 우리 집에.
그러니까 엄청 컸네. 머리가 다네 이제. 응? 컸네.
봐봐.
아, 볼게.
아빠 봐봐. 시작합니다.
<laughs>
<laughs>
아빠 나 여기 매달릴 수 있어.
오, 잘했다. 엉망 잘
너무 웃겨.
또 이것 봐봐 또.
어, 또 볼게.
아빠 소야 우리 이제 바꾸자.
이제 쟤한테 저거 너무 짧네.
그러게 좀, 오, 우리 수호도 컸네.
소야 잠깐만 누나 한 번만 하자.
모자 그렇게 쓰고 갈 거야? 어?
감자.
그렇게 앉아? 모자 마음에 들어? 너무 이게 모자부터 발끝까지 너무 이렇게 좀 패턴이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몰라.
어?
외주 외주 대부 대부
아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패턴이 너무 많아.
제부 제부.
하나를 빼볼까?
어?
모자를 다른 걸 쓸까?
응?
모자 다른 거 쓸까? 아니면 뭐 티를 좀 바꿔 입을까?
응?
바지를 바꿔 입을까? 몇 개 한다 그랬지 우리?
몰라, 내가 몇 개 할 건데.
우리가 어제 3개 샀나?
어.
그럼 7개 사. 10개 해.
그래.
10개 깔면 되잖아.
자,
하나.
옆으로 놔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
안 될 것 같은데? 많이 사가나 보다. 원래 막 높게 쌓여 있었는데 하나도 없어.
이거?
어?
그러게.
이 시기에 까는 시기인가 봐.
여섯 개? 됐지?
6, 7.
됐네. 어머야, 애 배쳤다.
미안. <laughs> 안 봤어? 미안해. <laughs> 됐지?
응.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수호 끓을게.
끝이야?
이거 끝이고.
바람에 날려도 안 깨지는 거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무겁거나 플라스틱이거나, 그지?
응.
어머, 이런 선인장 너무 귀엽다.
응. 바람에 날리니까.
응? 너무 귀엽다.
바람에 날리니까.
이거 거야.
응. 그러니까.
뭐 할까?
신사베리안가?
플라스틱, 이건 플라스틱 다 깨지는 거 아니야?
자, 가보자. 이런 거. 헝겊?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헝겊으로 하면은 안 깨지잖아.
응.
근데 사이즈가 또 맞아야 되잖아. 우리 거 작은 건데, 화분.
응.
어머, 이거 화분 이런 거 너무 예쁘다. 뭔가 화사하지 않아?
잘 어울리겠네, 주황색.
아니, 참나물 뜯으러 왔다고.
대충 살려고.
아, 어. 아니, 고무장갑이 없어서.
몰라.
그래도 씻었어.
이렇게
응? 아이, 뿌리채 뽑았어. 아구, 더워.
이렇게 뽑아야 돼. 그렇지?
이 정도만. 아이고, 아니, 부추가 애매하게 났으니까 상추도 잘 자라고 있고. 왜 이렇게 됐어? 말라 비틀어졌네?
어? 어?
깻잎이
어?
탔어.
또?
햇빛에 탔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뿌리채 뽑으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끊어 먹는 건가?
이거 탔다고.
응, 이거 이렇게 끊어 먹는 건가? 몰라.
엄마 이거 탔다고?
탔어, 깻잎이. 이건 뭐지? 뭐지? 내가 심어놨는데 뭔지 모르겠어. 이거 뭐야? 내가 심은 거 맞아? 야, 이거 봐. 이거 내가 심은 거야? 아, 이거 호박인가? 아니, 얘도 나는 거 보니까 내가 심은 건가 봐. 이거 뭐야 대체?
튀기야.
흙이야?
응.
호박인가? 호박 아닌 것 같아? 이거 내가 심은 거 맞아? 희한한 게 다 자라나. 몰라. 일단 자 커봐.
아니야.
고기를 소고기 남은 거랑 목살 사놓은 거랑, 아, 기운이 없어서 안 되겠어. 이거랑, 왜 이렇게 쪼망만 해? 귀엽네. 그냥 그릴 여기 요미니까 또 조금만. 깨가 있으면 깨 좀 차차차차 뿌리면 좋겠구만.
Stillen Göttern
아우, 이지려라. 왜 이렇게 이지리냐? 밥도 좀 데워가야 되겠지? 보물아? 밖에서 먹으니까 그냥 플라스틱 접시 여기다 해야 되겠다. 생선 한입. 편하게 한상 차림. 이봐, 오빠 참나물이랑 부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 그지?
네.
응?
앉아, 이제 먹을 준비.
날씨가 좋아. 나는 어머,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래요?
이래놓고 또 다음 주에는 또 비 오고.
네.
그래서 고기는 어떻게 되고 있어? 왜 그래? 소세지를 내가 먹어보았어. 아, 뜨거워! 뜨거워서 못 줘. 뜨거, 뜨거. 엄마가 해줄게. 뜨거워. 맞나? 응, 미끄럼틀 앞에.
<laughs>
엄마, 저 거미줄 좀 치워주세요.
이게 생겼어 방금 진짜로.
진짜로?
어.
어디?
여기 봐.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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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생기잖아 여기. 여기 봐봐 이쪽에 내가 여기로 쓸 테니까.
그쪽으로 가야 보이나?
여기 뭐야 이쪽 봐봐.
알았어.
여기.
어, 진짜다.
생기지? 왜 생기는 거?
어, 봤어!
<laughs>
또! 오래.
생기지?
생겼어, 생겼어.
아, 네. 잠깐만.
뭐 사야 돼? 그거? 손 다? 잠깐만. 자, 아이고, 안 상한 걸로 잘 골라줘. 안 썩은 걸로.
이거?
뭐가 좋을까?
이거?
그래, 그거 좋다.
어?
그거 좋아.
이거 저거.
썩었어?
어.
그게 되게 잘 썩어.
또, 이거 아닌데? 이거 섞은 거 아니야.
그건 괜찮아?
응, 이건,
봐봐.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사야겠다.
그거 사야 돼? 이제 저기로 가자. 딸기가 왜 없지?
이거 사야겠다.
그거 슈파게?
응.
아니야. 오늘은 안 먹을 거야. 가자.
가져가야겠어.
지금 마트에 늦게 왔더니
어.
먹을 게 없는데?
어떻게 있는데? 어?
아니, 많지 않다. 뭐 없다는 건 아니지만 많지 않다. 뭐 이런 얘기지.
응, 빵 살래.
빵, 알았어. 복숭아 먹을 거야?
어?
복숭아?
어?
복숭아 이거.
아니, 저거.
뭐? 마실래?
어?
이거 마실래?
어때?
응.
진짜?
응, 좋아?
어, 좋아. 살고 있는데?
어, 잘해.
엄마, 이것도. 이것도 있어.
이쪽으로 이제 와.
이게,
왜?
이거 초콜릿 있어.
이거, 이거? 그래, 이걸로 먹어.
이걸로 먹으자.
그래. 엄마가 사주기로 한 거 약속 지켰어? 가자, 이제. 많이 사셨네요.
어.
<laughs>
저게 뒤에 있어.
아, 뒤에 있어?
어.
혼자 하고 오고 싶어?
응.
알았어. 보기만 할게. 보기만 할게. 안 따라갈게. 하고 와.
세게 넣어야지. 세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얘를 더 넣고. 으차. 어? 왜 안 들어가지? 그거 꼽아야지. 아니, 이거. 이거를 요 앞에다가 꽂아야지. 그렇지. 잘 되고 있어? 헉! 됐다. 잠깐만. 이거 아까 쓰러진 거 세워야 돼. 가자, 이제. 잘했어요. 이제 누나 데리러 갈까?